이번 영상에서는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퇴직연금 제도와 개인형 IRP 계좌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을 때 도움이 될 만한 정말 간단한 내용 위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직연금 제도라 하면 근로자들의 노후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 근로자 재직기간 중에 사용자가, 즉 우리 그 사업주가 퇴직금여액을 금융회사에 적립하고 이 금액을 사용자가 직접 운용을 하거나 아니면 근로자인 우리가 직접 운용해서 퇴직 시에 연금이나 일시금으로 받는 제도를 퇴직연금 제도라고 합니다. 어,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 일시금으로 지급되는 퇴직금 대비 퇴직연금은 사용자가 매년 금융회사에서 지원, 재원액을 적립하여 퇴직금 체불 걱정이 없으며, 특히 회사를 여러 번 옮기더라도 아이알피를 통해서 퇴직금을 계속 적립하고 운용해서 오십오 세가 넘은 이후, 어, 연금 형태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삼 대 연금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고용노동부의 퇴직연금 소개 부분을 가보면 이런 다이어그램을 볼 수 있습니다. 즉, 기초적인 생활 부분은 국민연금으로 커버를 하고 어느 정도 안정된 생활은 퇴직연금, 그리고 여유가 있는 부분은 개인연금을 통해서 우리가 노후를 준비한다 라는 취지에서 그림을 그린 건데요. 실제 국민연금액을 확인을 해보면 기초생활보장이 안 되는 생각보다 작은 소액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삼각형이 역삼각형이 돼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퇴직연금인데요. 뭐 대기업이나 공무원을 다니고 있다라고 하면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디씨형이 아닌 디비형을 선택을 해서 퇴직연금에 대해서 한동안 생각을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직장을 자주 옮기거나 할 경우에는 퇴직연금을 신경을 써야 되겠죠. 거기에 비해서 개인연금은 의도적으로 금액을 지불을 해야 되기 때문에 퇴직연금보다 우선순위가 또 낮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저 퇴직연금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 기본적으로 수령 시기는 오십오 세 이후에 원하는 시점에 수령을 할 수가 있고요. 퇴직연금은 아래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존재합니다. 확정급여형 퇴직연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어, 퇴직금과 동일하되 퇴직연금 제도에 해당되겠습니다. 즉, 퇴직 시에 최근 삼 개월간 평균 월급 곱하기 근속연수로, 어, 확정된 퇴직금을 퇴직연금 형태로 받게 되겠습니다.
당연히 어, 매년 월급이 상승을 하거나 뭐 승진을 통해서 월급이 상승할 경우에는 요 디비형을 하고 있는 게 맞겠죠. 거기에 비해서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은 어, 디씨형이라고 하는데요. Defined Contribution인데 기본적으로 매년 회사에서 어, 퇴직 급여를 입금을 하고 그 입금된 금액들, 누적된 금액들을 개인이 전적으로 책임을 져서 운용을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만 퇴직 연금이기 때문에 보수적인 운영이 필요해서 주식형 펀드 등 이런 위험자산은 칠십 퍼센트 이내로 운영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어 뭐 월, 매년 월급 상승분이 미미할 경우 또는 임금 피크제를 적용하는 경우 이럴 때는 당연히 디씨형을 선택하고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로 개인형 퇴직금 IRP가 있는데요. 어, 기본적으로 우리가 IRP 계좌를 개설을 하면 확정급여형 디비형이나 디씨형을 가지고 있다가 회사를 퇴사하는 순간 그 금액, 누적된 금액을 우리 IRP 계좌에 담아놓고 새로운 회사를 또 들어가게 되면 거기에 누적된 금액을 어, 모아서 한꺼번에 디비형은, 디씨형은 매년 거기에 다시 또 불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개인형 IRP 계좌는 어, 퇴직한 후에 개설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재직 중에도 개설을 해서 어, 이 퇴직금 외에 본인이 개인적으로 더 추가 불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추가 불입액은 세액공제 혜택이 있는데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통틀어서 연간 칠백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연금저축에서 사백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았다고 하면 IRP 계좌에서는 최대 삼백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연금저축과 IRP 계좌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연금저축의 장점이 있어서 연금저축을 먼저 활용을 하고 그 다음에 IRP 계좌를 활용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연금저축의 최대액인 사백만 원까지는 연금저축을 활용을 하고 나머지 삼백만 원은 IRP 계좌를 활용을 하는 게, 어, 연금을 준비하고 그 다음에, 어, 세액공제를 받는데, 어, 가장 최적화된 조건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어, 세액공제를 받고, 어, 매년 적립을 해서 운용을 하는 이런 퇴직연금의 세금 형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재직 중에는 사용자, 즉 회사가 부담을 하고 운용 수익을 내고 있겠죠. 이런 것들은 사실 우리가 퇴사를 하고 난 다음에 일시금으로 받게 되면 퇴직소득세를 어, 내게 되는데요. 어, 이거를 연금 형태로 받게 되면 어, 십 년 이상의 연금을 받을 경우는 육십 퍼센트, 십 년 미만일 경우는 칠십 퍼센트, 즉 일시금으로 받는 퇴직소득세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의 수준의 어, 세금으로 어, 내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액공제를 받은 납입금과 운용수익, 즉 어, 재직 중에도 우리가 매년 어, 한도 내에서 만약에 IRP 계좌만 따로 있다라고 하면 천팔백만 원이 한도인데 이 천팔백만 원, 이 천팔백만 원 이내에서 우리가 불입한 금액을 운용을 해서 수익을 내고 할 텐데, 요런 금액은 우리가 연금으로 수령 시에 연금소득세를 내게 되겠습니다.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인데요. 이 나이대에 따라서 달라지죠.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일시금으로, 즉 연금 외 수령으로 받는다라고 하면 기타 소득세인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즉 연금저축에서 사백만 원 세액공제를 받고 IRP 계좌에서 우리가 뭐 천만 원을 불입을 했다라고 하면 삼백만 원만 공제받고 나머지 칠백만 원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금액, 이런 거는 결국 우리가 이미 세금을 다 냈기 때문에 연금으로 수령을 하든 연금 외 수령, 일시불로 받든 다 과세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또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거는 연금 수령액이 천이백만 원을 초과할 때는 또 종합과세가 되기 때문에 연금을 수령하는 방식을 나중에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자, 연금 한도액이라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 연금의 수령이 일시불로 받는 것도 연금의 수령이지만 이 연금 한도액을 넘어서 받는 금액도 연금의 수령에 해당돼서 요 큰 과세를 받게 됩니다. 자, 연금 한도액의 공식을 보면 십일 마이너스 수령연차, 연금 계좌의 잔고 곱하기 일 점 이. 즉 일 년차에 계산을 해보면 이 밑에 분모가 십이 되겠죠. 즉 내가 첫 번째 연금을 수령하는 해에 보면 연금 계좌에 남아있는 거에 십분의 일 곱하기 일 점 이니까, 즉 내가 처음에 남아있는 연금 계좌에 십이 퍼센트 이상의 금액을 찾으면 그 금액은 연금의 수령이 돼서 퇴직소득세를 내거나 기타 소득세를 내게 돼 있고, 어, 이 한도 내에 있는 거는 연금으로, 어, 판단이 되기 때문에 퇴직소득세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또는 연금소득세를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잔고가 남아있는 데에서 어떤 세금을 적용하느냐는, 어, 연금 세율을 적용하는 순서에 따라서 맞게 됩니다. 즉 우리가 잔금에서 우리가 연금을 뽑았을 때 첫 번째로 뽑아 쓰는 거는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납입금이 되겠습니다. 즉 세액공제, 과세제외죠. 그 다음은 사용자가 부담, 즉 회사가 불입을 했던 내용이고, 마지막이 저희 우리 개인이 납입을 했던 내용이니까 처음에 연금 수령 한도액을 계산을 하더라도 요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납입 금액이 굉장히 큰 금액을 차지했다면 거기까지는 연금 수령 한도를 넘게 수령을 하더라도 연금의 수령이어도 과세에 제외되니까 큰 문제가 없겠죠. 요 이 번과 삼 번에 해당되는 금액에 해당되는 인출이 됐을 때 이 연금 수령의 한도 내에서 받는 게 세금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할 겁니다. 뭐 이런 내용들은 사실 뭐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니죠. 나중에 우리가 퇴직연금을 수령, 오십오 세 이후에 퇴직연금을 수령할 때, 어, 세무적인 측면에서 재검토를 한 다음에 방, 어, 수령하는 방법을 최적화하면 되는 거고, 어, 실제로 현재 우리가 회사에 재직 중일 때는 가장 관심 있는 부분은 요거겠죠. 개인형 IRP를 만들어서 추가 불입액을 내고, 그 다음에 디비형을 할 거냐 디씨형을 할 거냐를 할 테고요. 그 다음에 디비형을 하더라도, 어, 개인형 퇴직연금 IRP를 개설을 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운용할 거냐가 큰 관심사가 되겠죠. 자, 먼저 개인형 IRP 계좌를 개설을 하는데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뭐 특정 증권사를 기준으로 설명을 할 텐데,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그동안 거래했던 증권사여서, 어, 요걸 기준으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요. 어, IRP 계좌는 그냥 들어가 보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 계좌 개설을 하기 위해서, 어, 비대면 계좌 개설로 들어가면 됩니다. 비대면 계좌 개설로 가면 뭐 전화번호 같은 거를 입력을 해주면 뭐 씨엠에이를 할 거냐, 종합 위탁을 할 거냐, IRP를 할 거냐, 시-, 연금저축을 할 거냐, 아이에스를 할 거냐, 요 관련된 거를 우리가 문자로 받아서 우리가 들어가 보면 앱을 바로 깔 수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앱을 어떻게 까느냐에 따라 어, 친절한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 들어가서 뭐 한 일 분 정도로 따라하면 쉽게 깔리는데요. 뭐 그냥 일반적인 겁니다. 뭐 신분증이 필요하고 뭐, 어, 개인, 어, 신분 확인을 하는 그런 절차를 하는 일반적인 비대면 계좌를 통해서 바로 요, 아, 개인형 IRP 계좌를 바로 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개인형 IRP 계좌에 우리가 입금을 하면 이제 우리가 운용을 할 수 있는 거죠. 나중에 연말정산 때는 연금저축이 없다라고 하면 칠백만 원까지, 여-, 연금저축에서 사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았다면 삼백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고, 그 금액을 우리가 직접 운용을 하게 되는데, 어, 들어가 보면 칠십 퍼센트 이내는 증권사에서 만약에 IRP 계좌를, 어, 개설을 했다라고 하면 펀드뿐만 아니라 이티에프를 직접 우리가, 어, 구입을 해서 운용을 할 수가 있고, 삼십 퍼센트는 이제 안전한 자산인데 뭐 채권이나 예금이나 뭐 이런 거를 해야 되는데요. 그 다음에 안전한 자산인 펀드를 선택을 하게끔 돼 있는데, 어, 참고적으로 제가 국민은행 케이비증권을 들어가 보면 이 케이비증권은 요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안전자산에서, 어, 채권 투자가 직접 투자가 있는지 봤더니, 어, 채권 직접 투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채권형, 어, 펀드를 구입을 하거나 예금을 구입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또 증권사마다 다릅니다. 특정 다른 또 증권사를 가보면 채권을 직접 또 구입할 수가 어, 매수할 수가 있게끔 돼 있는데요. 이거는 증권사마다 다를 테고 또 어떤 펀드들이 운용되는지는 또 은행마다 다를 테니까 어, 기본적으로 아, 비대면 계좌를 통해서 그 온라인으로 쉽게 계좌를 개설할 수 있으니까 본인 거래 은행, 거래 증권 또는 뭐 비교 분석을 한 다음에 바로 개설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아, 이티에프를 직접 요즘 어, 핫한 미국 그 이티에프들이 있죠. 뭐 에스앤피 오백이라든가 다우존스라든가 나스닥을 추종하는 이런 뭐 큐큐큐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티에프를 어, 매수를 해서 IRP 계좌에 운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증권사를 통한 IRP 계좌가 유리하겠습니다. 뭐 펀드를 통해서도 할 수 있겠지만 뭐 수수료가 비싸고 또 펀드 중에 그런 게 있는지는 제가 아직 확인은 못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어, 고용노동부의 퇴직연금 부분에 들어가 보면 사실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어, 퇴직연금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하면 거기 들어가서 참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먼저 IRP 계좌를 개설을 하고 삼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운용을 하는 방식을 한번 직접 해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저도 퇴직연금 계좌를 개설을 해서 운용을 한 지 사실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런 기본적인 내용 정리까지만 될 것 같습니다. 차후에 제가 운영을 많이 해서 어떤 노하우가 있거나 공유를 할 만한 가치 있는 내용이 있으면 한 번 더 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